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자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저희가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을 삼으신 것과 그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아니라. 여기 인생의 주어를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 그렇게 난공불락의 성을요 손쉽게 점령했다고 하니까 이게 이제 주변 어떤 정치적인 어떤 입장에서 보면은 사람들이 주변 나라가 깜짝 놀라잖아요. 저 난공불락의 성이 뻔히 아는데 다윗이 손쉽게 딱 점령한 거 보면은 어떤 시대의 기류가 다윗에게 딱 갔다고 하는 것을 주변 나라도 다 알아요. 야, 다윗 대단하구나. 그러니까 이제 눈치 빠른 이제 이 두로왕 히람이요, 목수, 석수, 백향목들 쫙 보내가지고 다윗을 위해서 말하자면은 조공을 바치는 겁니다. 야, 떠오르는 샛별, 내가 저기다가 쫙 해서 우리나라의 안전과 안위를 보장받아야 되겠다. 야, 다윗 정말 대단하다. 그러면서 막 보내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여호와께서 내가 잘나서 이 자리 앉아 있는 거 아니다. 내가 잘나서 이거 내가 누리고 있는 거 아니다. 내가 잘나서 이거 만지고 있는 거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높여주신 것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 자리에 해주신 것이다. 그걸 분명히 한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인생의 주어라고 하는 겁니다. 인생의 주어. 인생의 주어를 과연 누구로 삼느냐? 우리 사무엘상 삼십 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 장 십육 절입니다. 삼십 장 십육 절. 그가 인도하여 내려가니 그들이 온 땅에 편만하여 블레셋 사람의 땅과 유다 땅에서 크게 탈취하였음을 인하여 먹고 마시며 춤추는지라. 다윗이 새벽부터 이튿날 저물 때까지 그들을 치매 약대 타고 도망한 소년 사백 명 외에는 피한 사람이 없었더라. 다윗이 아말렉 사람이 취하였던 모든 것을 도로 찾고 그 두 아내를 구원하였고 그들의 탈취하였던 것 곧 무리의 자녀들이나 빼앗겼던 것에 대해서를 물러나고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이 다윗이 도로 찾아왔고 또 양떼와 소떼를 다 탈취하였더니 무리가 그 가축 앞에 몰고 가며 가로되 이는 다윗의 탈취한 것이라 하였더라. 어, 그 앞에서부터 읽어보면은 다윗이 잠깐 시글락을 비운 사이에 이 아말렉 군대가 쳐들어와서 시글락을 다 불태워버리고 모든 어떤 인민과 물품을 다 붙잡아 가버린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묻고 그들을 밤새도록 추격해 가서 이제 아말렉 군대를 파한 거죠. 그리고 모든 인민 대소를 물러나고 다 찾고, 그리고 자기들 짐승떼만 찾은 게 아니고 원래 아말렉이 갖고 있던 것까지도 몽땅 다 뺏은 거예요.
그렇게 이제 돌아오니까 사람들은 이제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은 와, 이는 다윗의 탈취물이더라. 다윗의 탈취물이더라. 다윗을 막 한껏 높이는 겁니다. 다윗의 탈취물이더라. 자, 근데 다윗은 뭐라고 하냐면은 그 뒤에 이십삼 절 보세요. 이십삼 절. 다윗이 가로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붙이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다윗은 뭐라 그럽니까? 사람들은 전부 다 이런 다윗의 탈취물이더라. 다윗의 탈취물이더라. 근데 다윗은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내가 만지고 있는 거 내 노력의 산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거 어떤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누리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내가 먹고 있는 거, 내가 만지고 있는 거, 내가 누리고 있는 거, 내가 갖고 있는 거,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만지고 먹고 누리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그 부분을 분명히 했다는 거죠. 사람들은 다 다윗이 잘나서, 다윗이 열심히 해서, 다윗이 전쟁을 해서. 아니다. 그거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근데 정반대되는 언어 습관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사 장, 삼십사 장 삼십 절입니다. 삼십사 장 삼십 절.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이 땅 사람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 내, 브리스 족속에게 냄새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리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야곱은요, 앞에 쭉 읽어보면은 원래 하나님께서 야곱과 약속했던 땅은 베델이죠. 베델에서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잖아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하고 그리고 또 이 땅으로 반드시 돌아오게끔 하겠다. 야곱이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주님, 정말 그런 일이 내 인생 가운데 있으면은 내가 십의 일을 드리고 그리고 여기다가 여호와의 전을 세우겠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야곱보다 더한 사람, 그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은 야곱은 절대적으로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근데 정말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도와주셨기 때문에 내 아내를 통해서 많은 자녀, 자녀들을 이끌고 많은 어떤 짐승떼와 물품을 취해서 돌아옵니다. 돌아오기는 돌아오는데 어디로 가냐면은 베델로 가는 것이 아니고 옆으로 바꿔버리죠. 세겜으로 갑니다. 세겜은 뜻은 일찍 짐을 지고 떠나야 할 곳인데 거기다가 땅을 사고 머물러 버리죠. 자기를 위해서 집을 짓고 짐승을 위해서 우리간을 짓습니다. 근데 이십 년 전에 자기가 했던 약속은 그 어디에도 지켜지지가 않죠. 그러다가 창세기 삼십사 장에 보면은 어, 정말 깜짝 어, 야곱 인생 가운데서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외동딸 디나가 강간을 당해요. 그럼 가정사에서 그런 일이 있으면은 그 아버지 입장으로서 엎드려서 제일 먼저 어떤 단어가 나와야 맞겠습니까? 하나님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어찌하여 내 인생 가운데서 이런 것을 보게 하셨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언약도 생각해보고 하나님과의 어떤 걸었던 어? 그 모든 삶을 이렇게 이제 생각해보면서 아, 이 길이 아니었구나. 베델로 가야 되겠구나. 이제 그걸 생각해야 마땅한데 참 야곱은 이런가 봅니다. 경상도 말로 얍삽한 사람. 어? 이런 엄청난 일이 닥쳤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시몬과 레위, 디나하고 한 배에서 태어난 오랍이죠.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이제 복수극을 벌입니다. 자, 이왕 이래 된 거 어쩔 수 없으니까 너희들 다 할례 받아라. 우리도 할례, 할례 받았다. 우리 할례 받으면 서로 통혼하자. 그 말을 좋게 여겨서 다 할례 받았습니다. 삼 일쯤 지난 뒤에 고통이 극에 달해졌을 때 시몬과 레위 두 사람이 들어가서 세겜성 사람들을 몽땅 다 죽여버린 겁니다. 이거는 이제 디나가 강간당한 사건보다 훨씬 더 엄청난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진짜 엎드려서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삼십 절 보세요. 하나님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전부 다 자기입니다. 자기. 야곱이 시몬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이 땅 사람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냄새를 내게 하였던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니 그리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모든 인생의 주어가 자기, 자기. 하나님이 그 어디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우리도 이 그 언어 습관을 보면은 그 사람의 신앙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돈을 벌어도 내가 열심히 해서 벌었고, 세상에서 잘 되어도 내가 노력해서 그런 거고, 건강해도 어, 내가 열심히 운동했으니까 건강한 거고, 자녀들이 잘 되어도 어, 자녀들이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그런 거고, 어느 습관을 보면은. 근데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잖아요. 돈을 벌어도 아유 진짜 하나님 이번에 이번에 하나님 도와주셔서, 음. 세상에서 잘 되어도 아유 진짜 이번에 이제 하나님 도와주셔서, 늘 인생의 주어를 하나님으로 삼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은요, 세상 누가 뭐라 그래도 사람들은 다 다윗의 탈취물이더라, 어, 다윗, 다윗이 했다더라, 어, 두로왕 히람도 다윗에게 뭐 자꾸 그러는데, 근데 다윗은 본인은 그런 생각을 요만큼도 안 가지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를 세우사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이같이 못할지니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겁니다. 인생을, 인생의 주어를 누구로 삼느냐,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잘 된, 잘 될 때도 있고 못 될 때도 있잖아요. 물론 잘 될 때도 기뻐하고 못 될 때는 우리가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나 이렇든 저렇든 모든 인생의 주어를 하나님으로 삼아야 됩니다. 안 되면은 내가 재수 없어서 안 돼. 그게 아니잖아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가운데서 뭔가 돌아보게 하신 거고, 또 잘 되면은 내가 열심히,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또 그 가운데서 은혜를 주셨으니까 그 가운데 기뻐하는 거고. 인생의 주어를 누구로 삼느냐? 다윗은 철저히 인생의 주어가 하나님이었다, 그 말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다시 보시겠습니다. 십칠 절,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이 듣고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해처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편만한지라. 자, 이 여부스 산성을 취해서 이름을 시온성이라 이름을 바꿨습니다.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교회를 상징하는 겁니다. 뜻 자체가 햇볕이 잘 드는 곳, 양지 바른 곳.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주님이 시온산에 섰다. 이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교회를 상징하는 겁니다. 다윗이 시온산성의 왕이 됐죠. 그런 것처럼 한 사람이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면은 반드시 뭐가 있냐면은 이 블레셋의 공격처럼요, 이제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면, 우리 디모데후서 삼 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디모데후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뭘 받는다고요? 핍박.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를 이렇게 다녀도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교회를 중심으로 살면서 세상을 다녀오는 사람이 있고, 또 다른 사람은 세상을 중심으로 살다가 교회를 다녀가는 사람이 있어요. 가만 생각해 보세요. 비슷한 얘기한 것 같은데 내용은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살다가 세상을 다녀오는 사람이 있고, 세상을 중심으로 살다가 교회를 잠깐 다녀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을 중심으로 살다가 교회를 다녀가는 사람은요, 아무리 신앙생활, 자기는 신앙생활이라고 하겠죠. 오래 해도 핍박이나 환난이나 어려움이 없습니다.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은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다윗이 시온산성의 주인이 되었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강하게 공격하는 겁니다. 그 외 세상이 나가도 식사 기도도 제대로 못하고 사는 사람들에게 무슨 핍박이 있겠습니까? 예전에 제가 시골에 있을 때 대학생 한 명이 어 이제 대학교 졸업한다고 해서 한 명밖에 없는 대학생이니까 또 목사가 꽃다발을 사들고 갔어요. 어. 여러분들은 목사가 꽃다발 사들고 졸업식에 찾아오면은 좋아요, 안 좋아요? 좋잖아요. 그 한 명밖에, 뭐 많으면은 다 못 가잖아요. 갈 수가 없지만 한 명밖에 없으니까 간 겁니다. 이제 가니까 굉장히 놀라더라고요. 반가워서 놀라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할 줄 몰라. 그냥 친구들하고 이렇게 있길래 제가 가까이 가니까 친구들이 자꾸 묻잖아요. 가만 보니까 이게 가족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누구냐고, 누구냐, 누구냐고 자꾸 물어요, 친구들이. 그러면은 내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아, 있어 그러더라고. 있긴 뭐가 있어. 그래서 제가 내가 이 친구 다니는 교회 목사입니다, 제가 얘기했어요. 어, 그 놀래기는 누가 놀랬겠어요? 친구들이 놀란 거예요. 너 교회 다녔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런 친구에게 환난이나 핍박이나 어려움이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있을 수가 없죠. 어? 그런 유형을 가리켜서 이순신 장군형이라 그럽니다. 나의 죽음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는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인 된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어? 이순신 장군형. 어?
내가 그리스도인 된 것을, 내가 구원받는 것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아라. 아, 그 진짜 친구가 놀래더라니까, 친구들이. 너 교회 다녔나 그러지. 너 교회 다녔냐. 그런 친구에게 무슨 뭐, 어, 핍박과 환난이 뭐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다윗이 시온산성의 주인이 되니까 블레셋이 공격을 하는 거죠. 여기도 지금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가 핍박을 받는 겁니다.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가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갈 때에 핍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그랬을 때 핍박이 있을 때에 성도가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무기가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다시 보시겠습니다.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블레셋 사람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편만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 가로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저희를 내 손에 붙이시겠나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단정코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붙이리라 하신지라. 이런 거대한 공격 앞에서 성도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전략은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살아가면은 많은 어려움이 있죠. 관계적인 어려움도 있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어, 뭐, 어, 다 말할 수 없는 눈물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성도가 할 수 있는 제일 강한 무기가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그대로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믿는 문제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요, 묻잖아요. 공격하고 있는데 묻자와 가로되, 묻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묻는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삶 가운데서 이런 두 가지 태도를 갖춰야 됩니다. 하나는 당연하고 뻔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묻는 태도를 습관적으로 갖춰야 됩니다. 또 하나는 반복되어지는 일 가운데서도 계속적으로 묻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는 당연하고 뻔한 것. 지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블레셋이 공격했으면은 기도해야 될 때입니까? 빨리 쫓아나가서 막아야 될 때입니까? 상식적으로는 빨리 막아야 되잖아요. 근데 다윗은 기도, 기도부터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상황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자가 그게 진짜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꼭 어렵고 힘든 일, 그때만 기도하는 게 아니고. 집에 불났습니다. 그럼 애 들쳐고 빨리 쫓아나가야 됩니까? 하나님 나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빨리 기도해야 됩니까?
제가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당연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당연한 상황 가운데서. 남편이 아침에 출근하는 거 당연하죠. 당연한 것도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됩니다. 무사히 잘 다녀오게 하라고. 아이들 학교 등교하잖아요. 당연한 거지 않습니까? 당연한 가운데도 우리가 기도하는 습관이 있어야 됩니다. 또 같은 내용일지라도 같은 우리가 살다 보면 교회 일도 일 년만 지나보면 같은 일이 얼마나 반복이 많이 됩니까? 같은 일이면 의뢰인 묻지 않는 그런 것이 있는데 같은 일에도 계속 묻는. 여기 보세요. 십팔 절 보니까 블레셋 사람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편만한지라. 대적은 블레셋이고 장소는 르바임 골짜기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물어 가로되 물었죠. 그 밑에 이십이 절 블레셋 사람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편만한지라. 또 쳐들어왔는데 대적은 또 블레셋이고 장소는 또 르바임 골짜기. 같은 장소입니다. 같은 대적입니다. 근데 계속 끈끈이 물어봐요. 근데 응답이 같았느냐? 응답이 또 달라. 앞에는 올라가라, 정면 대결이었는데 뒤에는 복병하라. 다릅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다 똑같은 대답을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그 상황과 어떤 그 처지에 그 모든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대답이 같은 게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모셨던 목사님하고 심방을 갔는데 참 잊을 수 없는 그 기억이 한 번 있습니다. 이분이 이발관을 하시는데요. 이발관을 하시기 때문에 교회를 못 오시는 겁니다. 교회를 오셔도 일주일에, 아니, 한 달에 한 번 정도, 뭐 진짜 얼굴 비치는 정도. 거의 교회를 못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심방을 갔습니다. 심방을 가서 물으시더라고요. 형제님, 구원은 확실합니까? 구원은 확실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이, 이렇게 신앙생활도 못 하시는데 마음이 편안하십니까? 불편하다는 거예요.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지도 않대요. 평안하지도 않고. 그럼 왜 이렇게 사십니까? 세 번째 질문, 왜 이렇게 사십니까? 그럼 왜 지금까지 배워가지고 하는 게 이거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살죠. 그때 목사님이 직장을 바꾸십시오. 막노동 일을 할지라도 신앙생활 하는 쪽으로 하십시오. 신앙생활 하는 쪽으로.
어떻게 구원받은 성도가 신앙생활도 못하고 돈 버는 일에 매몰되어서 기쁨도 없고 살아가는 목적도 잃어버리고 이게 무슨 신앙생활입니까? 막노동 할지라도 신앙생활 하는 쪽으로 하시라고. 그래서 진짜 그분이요, 그 정리 딱 해버리고 무슨 일을 했냐면은 시멘트 이렇게 보면 막 꾹꾹 눌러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진짜 힘들거든요. 맨날 가위질 하는 사람이 새벽부터 나가서 그거 누르려고 하니까 온 막 손이 막 물집이 생기고. 근데 어쨌거나 막노동 일은 네 시, 다섯 시에 마치니까. 그리고 이제 주일에는, 주일에는 또 안 가니까. 신앙생활 그렇게 이 년, 삼 년 참 열심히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집에 또 심방을 가게 됐어요. 같은 목사님을 모시고. 형님 요즘 무슨 일 하십니까? 콘크리트 타설하는데 그거 누르는 일 합니다. 힘 안 듭니까? 힘들죠. 무슨 기술이 없습니까? 아, 기술이야 이발하는 기술이 있죠. 그럼 이발관 하세요. 그랬더니 이제 멘붕이 누가 왔냐면은 같이 간 자매님들이 다 전부 다 멘붕이 온 거예요. 자매들이 전부 다 눈이 동그래지면서 멘붕이 와버렸어요. 그 차를 타니까 벌써 뒤에서 목사님 잊어버렸나 보다 막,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한참 타고 가다가 목사님이 왜 자매들 왜 저러냐 그러니까 그, 그 몇 년 전에 목사님 이 집에 오셔서 이발관 하는 걸 목사님이 그만두게 했는데 다시 오늘 하라고 하니까 자매들 멘붕 왔다고. 그러니까 뒤 돌아보시면서 자매님은 그러면은 제가 그 이야기 한 걸 잊어버린 줄로 생각하셔요. 그러니까 다들 그렇다는 거예요. 잊어버린 게 아니고 자매님들 그때는 이발관 때문에 이분이 신앙생활을 못했는데 지금은 믿음이 달라졌습니다. 이발관보다 더한 걸 할지라도 이분 얼마든지 주일날 문 닫고 나오실 수 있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같은 게 아니고 그때와 지금 믿음이 천지 차이입니다. 그때는 돈 때문에 주일날 못 나왔지만 지금은 돈보다 더한 것 있다 할지라도 얼마든지 주일날 문 닫고 나올 만한 믿음이 있습니다. 지금 얼마든지 해도 됩니다. 그게 뭐가 잘못됐습니까? 했을 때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잠시나마 목사님을 판단했던 사람들이 부끄러웠죠. 정말 같은 대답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물어볼 때마다 같은 대답을 한다고요? 아닙니다. 그래서 인생 가운데서요, 인생 가운데서 정말 묻는 것이 그게 축복입니다. 묻는 게 그게 축복이에요.